이 가엾은 것. 네 어미도 너를 이렇게 괴물로 키우진 않았을 텐데. 서울 외곽의 허름한 빨간 벽돌집. 먼지 쌓인 원룸 안에서 나지막하지만 강철 같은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목소리의 주인은 낡은 의자에 손발이 묶인 채 앉아있는 최자영이었습니다. 그녀의 앞에는 방금 마트에서 사온 빵을 까고 있는 강세리가 있었습니다. 강세리는 그 말을 듣고 순간 동작을 멈췄습니다. 그녀의 얼굴에 떠오른 것은 당혹감이었습니다. 치매에 걸려 자기 이름도 가물가물한 노인이 방금 자신에게 저주에 가까운 말을 내뱉었기 때문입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어요, 아줌마? 강세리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지만 최자영의 얼굴에는 다시 초점 없는 공허함이 돌아와 있었습니다. 그녀는 멍한 눈으로 허공을 응시하며 중얼거렸습니다. 여기가 어디예요? 우리 재인이 보고 싶어요. 집에 보내주세요. 방금 전에 서늘한 기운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오직 두려움에 떠는 연약한 치매 노인의 모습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강세리는 자신의 귀를 의심하며 혼란에 빠졌습니다. 사흘 밤낮으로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이 노인을 감시하느라 신경이 곤두선 탓에 헛것을 들은 것이라 애써 스스로를 위로했습니다. 그녀의 완벽한 계획은 이 노인의 입에서 스위스 계좌라는 단 6글자만 나오면 완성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최자영은 끔찍할 정도로 완벽하게 치매 환자를 연기하고 있었습니다. 아, 진짜 미치겠네. 제정신이었다가 아니었다가 하는 거야, 뭐야. 강세리는 신경질적으로 빵을 바닥에 던지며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알지 못했습니다. 의자에 묶인 최자영의 마음속에서는 차가운 불꽃이 타오르고 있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래, 강세리. 그렇게 초조해하고 불안해하고 마침내 내 스스로 무너지거라. 내 딸 재인이의 눈에서 피눈물을 흘리게 한 대가를 반드시 치르게 해주겠다. 최자영의 치매는 모두 연기였습니다. 딸을 지키기 위한, 그리고 빼앗긴 모든 것을 되찾기 위한 한 어머니의 처절하고도 위대한 연극이었습니다. 그 시각 YL그룹 디자인실. 강재인의 눈은 충혈되어 있었고 책상 위에는 식어버린 커피와 구겨진 서류들만이 널브러져 있었습니다. 어머니 최자영이 사라진 지 벌써 사흘째였습니다. 경찰에 실종 신고를 했지만 단순 치매 노인의 가출로 여기는 듯 수사에는 별다른 진전이 없었습니다.
강재인의 옆에는 그녀의 곁을 묵묵히 지키고 있는 김도윤이 있었습니다. 재인 씨, 뭐라도 좀 먹어요. 이러다 재인 씨까지 쓰러지겠어요. 김도윤이 따뜻한 수프가 담긴 그릇을 내밀었지만 강재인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입맛이 없어요. 엄마는 지금 어디서 굶고 계실지도 모르는데 제가 어떻게 음식을 넘겨요. 도윤 씨, 정말 아무런 단서도 없을까요? 엄마가 평소에 가시던 곳은 전부 확인해 봤는데. 강재인의 목소리는 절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때 김도윤이 무언가 생각난 듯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재인 씨, 혹시 강세리 팀장은 아닐까요? 예전에 어머님을 억지로 모시고 가려다가 제가 막았던 적이 있잖아요. 그 말에 강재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강세리. 그녀라면 충분히 그러고도 남을 여자였습니다. 설마 아무리 강세리가 악독해도 치매 걸린 어르신을 상대로 그런 짓까지 할까요? 강재인의 말에는 의심과 불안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가능성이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강세리가 왜 도대체 엄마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 강재인은 머릿속이 터질 듯 복잡했습니다. 그녀는 창밖을 바라보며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엄마, 제발 무사하기만 해주세요. 어디에 계시든 꼭 제가 찾아낼게요. 한편 YL그룹의 가장 높은 곳, 회장실에서는 황기찬이 무거운 침묵 속에 잠겨 있었습니다. 그의 책상 위에는 홍만수라는 남자의 인적사항이 적힌 서류 한 장이 놓여 있었습니다. 홍만수는 과거 자신의 지저분한 일들을 처리해주던 심부름센터 직원이었습니다. 며칠 전부터 그는 자취를 감춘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공교롭게도 최자영이 사라진 날과 시점이 일치했습니다. 황기찬은 아내 강세리에 대한 의심을 떨칠 수가 없었습니다. 결혼 생활 내내 강세리는 YL그룹에 대한 끝없는 탐욕과 강재인에 대한 비정상적인 질투심을 보여왔습니다. 최자영의 실종과 홍만수의 증발, 이 두 가지 사건이 그의 머릿속에서 불길한 연결고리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는 강재인과의 과거를 떠올렸습니다. 비록 정략 결혼이었지만 한때나마 서로에게 마음을 열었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치매에 걸린 어머니를 극진히 보살피던 강재인의 모습은 그의 마음 한구석에 깊이 각인되어 있었습니다. 재인이가 어머니를 잃으면 견딜 수 없을 텐데. 황기찬의 내면에서 양심과 욕망이 치열하게 충돌하기 시작했습니다. 강세리의 악행을 눈감아주고 YL그룹의 지배권을 공고히 할 것인가, 아니면 최소한의 인간으로서의 도리를 지킬 것인가.
그는 괴로움에 빠져 책상 서랍 깊숙한 곳에서 낡은 사진 한 장을 꺼냈습니다. 자신과 강재인이 어색하게 웃으며 함께 찍은 결혼 사진이었습니다. 사진 속 강재인의 맑은 눈빛이 마치 자신을 질책하는 듯 느껴졌습니다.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 창가로 걸어갔습니다. 수많은 빌딩 숲 너머로 보이는 서울의 풍경이 유난히 잿빛으로 보였습니다. 황기찬은 결심을 굳혔습니다. 그는 비서에게 인터폰을 걸었습니다. 박 형사, 지금 즉시 내 차고에 있는 강세리 팀장 차 블랙박스 영상, 그리고 최근 한 달간의 통화 내역 전부 확보해서 가져와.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다시 감금 장소인 빨간 벽돌집. 아줌마, 진짜 이게 마지막 경고예요. 강규철 회장 비자금 어디 있는지 말 안 하면 당신 딸 강재인이 어떻게 되는지 똑똑히 보게 될 거예요. 강세리의 목소리에는 이제 애원과 협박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녀는 초조함을 이기지 못하고 최자영의 어깨를 거칠게 흔들었습니다. 하지만 최자영은 여전히 멍한 표정으로 중얼거릴 뿐이었습니다. 재인이가 누구예요? 배고파요. 집에 가고 싶어요. 바로 그 순간 최자영은 계획을 실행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녀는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며 거친 신음을 내뱉기 시작했습니다. 얼굴은 순식간에 창백해졌고 숨소리는 금방이라도 끊어질 듯 가빠졌습니다. 윽, 가슴이 너무 아파요. 뭐라고요? 갑자기 왜 이래요, 아줌마. 강세리는 당황했습니다. 최자영의 연기는 너무나도 사실적이어서 심장마비가 온 것이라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만약 최자영이 이대로 죽어버린다면 비자금의 행방은 영원히 묻히게 될 것이었습니다. 계획이 완전히 틀어지는 것이었습니다. 아, 진짜. 이럴 때가 아닌데. 강세리는 잠시 망설였지만 다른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꺼내 119를 눌렀습니다. 여보세요? 구급차 좀 보내주세요. 할머니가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주소는 서울 영등포구 여의대로 900 빨간 벽돌 건물 3층이에요. 주소를 말하는 순간 최자영은 속으로 쾌재를 불렀습니다. 그래, 강세리 네 입으로 직접 내 위치를 세상에 알리는구나. 재인아, 조금만 기다려. 엄마가 곧 너에게 갈게. 멀리서 구급차의 사이렌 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강세리의 얼굴은 사색이 되었습니다. 구급대원들이 들이닥치면 자신의 모든 범행이 발각될 수도 있다는 공포가 엄습했습니다.
같은 시각 YL그룹 회장실. 박 형사가 황기찬에게 강세리의 차량 블랙박스 영상 파일과 통화 기록을 건넸습니다. 황기찬은 마른 침을 삼키며 파일을 열었습니다. 영상 속에는 강세리가 홍만수에게 돈 봉투를 건네며 최자영의 사진을 보여주는 장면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통화 기록에는 여의대로 인근에서 홍만수와 수십 차례 통화한 내역이 찍혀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명백해졌습니다. 황기찬의 주먹이 분노와 배신감으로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그는 자신의 아내가 상상 이상으로 끔찍한 괴물이라는 사실을 마주해야만 했습니다. 그때 박 형사가 다급하게 보고했습니다. 회장님, 방금 강세리 팀장의 휴대폰 위치가 여의대로 인근 기지국에서 잡혔는데 그곳에서 119 신고가 접수되었다고 합니다. 환자는 노인 여성이라고 합니다. 황기찬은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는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강재인의 절망적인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그는 더 이상 망설일 수 없었습니다. 황기찬은 휴대폰을 들어 강재인에게 문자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익명의 제보를 가장한 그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속죄였습니다. 영등포구 여의대로 900 일대 폐건물. 그중 빨간 벽돌 건물 3층일 가능성이 높다. 어머니가 그곳에 계실지도 모른다. 문자를 보낸 황기찬은 의자에 깊숙이 몸을 묻었습니다. 그의 어깨가 무겁게 축 늘어졌습니다. 재인아, 미안하다. 이것이 내가 너에게 해줄 수 있는 전부다. 한편 어머니를 찾을 단서를 찾기 위해 동분서주하던 강재인과 김도윤은 황기찬의 문자를 받았습니다. 발신자 표시 제한 번호였지만 내용은 너무나 구체적이었습니다. 이게 뭐죠? 누가 이런 문자를 혹시 장난 아닐까요? 김도윤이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말했지만 강재인의 표정은 단호했습니다. 아니요, 도윤 씨. 지푸라기라도 잡아야 해요. 지금 당장 청량리로 가요. 두 사람이 급하게 차를 몰아 청량리로 향하던 그때 강재인의 휴대폰이 다시 울렸습니다. 모르는 번호였습니다. 여보세요? 최자영님 보호자 되시죠? 여기는 서울대병원 응급실입니다. 환자분께서 구급차로 이송되어 오셨습니다. 그토록 기다리던 소식이었습니다. 강재인의 눈에서 안도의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서울대병원 응급실. 강재인과 김도윤이 숨을 헐떡이며 응급실에 도착했을 때 최자영은 링거를 맞으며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녀의 모습은 초췌했지만 딸을 발견한 순간 그 눈빛만큼은 놀랍도록 또렷하게 빛났습니다.
엄마. 강재인은 달려가 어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엄마, 괜찮으세요? 어디 다치신 데는 없고요? 최자영은 주변을 조심스럽게 살핀 후 강재인의 귀에 나지막이 속삭였습니다. 재인아, 엄마는 괜찮다. 나흘 동안 아무것도 못 먹어서 기력이 없을 뿐이야. 심장마비는 그냥 연기한 거란다. 네. 엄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강재인은 자신의 귀를 의심했습니다. 최자영은 모든 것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강세리에게 납치되었던 일, 비자금을 대라며 협박받았던 일, 그리고 탈출하기 위해 치밀하게 연기했던 모든 과정을 말해주었습니다. 모든 사실을 들은 강재인의 눈에는 눈물과 함께 분노의 불꽃이 타올랐습니다. 김도윤 역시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엄마 정말 무서우셨을 텐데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셨어요? 내 딸 재인이를 지켜야 한다는 생각뿐이었다. 그 생각 하나가 나를 강하게 만들더구나. 최자영은 재인의 손을 더욱 꽉 잡았습니다. 그때 의사가 다가와 최자영의 상태를 설명했습니다. 검사 결과 심장에는 아무런 이상이 없으십니다. 다만 심한 영양실조와 탈수 증상이 있으니 며칠간 입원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의사의 말이 끝나자마자 강재인은 결심한 듯 김도윤을 바라보았습니다. 도윤 씨, 더 이상은 참을 수 없어요. 지금 당장 강세리를 유괴죄로 경찰에 고발해야겠어요. 강재인이 휴대폰을 들어 112를 누르는 동안 병원 한쪽 구석에서는 또 다른 전화가 울리고 있었습니다. YL그룹 회장실 황기찬의 휴대폰이었습니다. 화면에는 강세리라는 이름이 떠 있었습니다. 전화를 받자마자 패닉에 빠진 강세리의 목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여보, 나 어떻게 해? 경찰이 나를 찾고 있대. 최자영 그 여자가 병원으로 실려갔어. 다 틀렸어. 황기찬의 목소리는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세리야, 도대체 왜 그런 짓을 한 거야? 최자영 여사님을 납치하다니. 나는 당신에게 도움이 되고 싶어서 그랬어. 당신이 강규철 비자금을 찾고 있었잖아. 내가 그걸 찾아서 당신에게 인정받고 싶었단 말이야. 그런 미친 짓으로 나를 도울 수 있다고 생각했나? 제정신이 아니구나, 당신. 무서워, 여보. 나 감옥 가기 싫어. 제발 나 좀 도와줘. 우리 지호는 어떡해? 우리 아들이잖아. 황기찬은 잠시 아들 지호의 얼굴을 떠올렸지만 이내 마음을 굳혔습니다. 지호는 내가 책임질 테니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고 자수해.
그게 형량을 줄이는 유일한 길이야. 그 순간 전화기 너머 강세리의 목소리가 순식간에 위협적으로 변했습니다. 안 돼. 나 절대 감옥 안 가. 당신이 날 버리려는 거지. 좋아. 그렇다면 나 혼자 죽진 않아. 당신 비리 내가 다 알고 있어. 내가 가진 증거 터뜨리면 당신도 끝장이야. 같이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라고. 세리야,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쾅! 전화는 일방적으로 끊겼습니다. 황기찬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강세리는 이제 통제 불가능한 괴물이 되어버렸습니다. 며칠 후 최자영은 기력을 회복하여 병원 1인실에서 안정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강재인과 김도윤이 그녀의 곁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강세리를 공개 수배했지만 그녀의 행방은 묘연한 상태였습니다. 그때 최자영이 결심한 듯 진지한 표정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재인아, 이제 너에게 모든 것을 말해줘야 할 때가 온 것 같구나. 최자영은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던 충격적인 비밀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내 아빠 강규철 회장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스위스 은행에 거액의 비자금을 숨겨두셨다. 아빠가요? 그건 강세리가 지어낸 말인 줄 알았는데. 아니, 진짜란다. 황기찬이 그 존재를 어렴풋이 눈치채고 서류를 뒤졌겠지만 핵심 정보는 찾지 못했을 거야. 그 모든 정보는 오직 내 머릿속에만 있으니까. 최자영은 눈을 감고 과거의 기억을 더듬었습니다. 치매의 안개 속에서도 결코 잊을 수 없었던 남편의 마지막 유언과도 같았던 그 기억을 말입니다. 엄마가 치매에 걸리면서 많은 것을 잊었지만 아빠가 마지막에 해주신 말씀만큼은 절대 잊을 수가 없었어. 너를 지켜야 한다는 일념이 그 기억을 붙들고 있었나 보다. 이것은 아빠가 너에게 주는 마지막 선물이란다. 최자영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하며 펜과 종이를 들고 한 글자도 틀리지 않고 정확하게 적어 나갔습니다. 스위스 은행. 계좌번호와 비밀번호는 우리 재인이 생일과 아빠 생일을 합친 숫자야. 예금주는 KJI. 너의 이름 영문 이니셜이란다. 그 계좌에 YL그룹의 지분 51%를 살 수 있는 2천억 원이 들어있어. 강재인은 숨을 쉴 수 없었습니다. 2천억 원. 그것은 단순히 큰 돈이 아니었습니다. 아버지의 복수를 하고 빼앗긴 회사를 되찾고 모든 것을 제자리로 돌려놓을 수 있는 거대한 힘이었습니다. 그녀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어서 YL의 주식을 모두 사들여서 다시 회장 자리를 되찾거라. 그리고 내 아버지를 그렇게 만든 황기찬과 너를 나락으로 떨어뜨린 강세리에게 반드시 죗값을 치르게 해야 한다. 그 후 모든 것은 일사천리로 진행되었습니다. 최자영의 기억을 바탕으로 강재인과 김도윤은 스위스로 날아가 2천억 원을 확인했고 즉시 한국으로 송금하여 차명으로 YL그룹의 주식을 조용히 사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같은 시각 도피 생활에 지친 강세리는 결국 경찰에 체포되어 유괴 및 감금 혐의로 구속되었습니다. 이틀 후 YL그룹 임시 주주총회장. 주주들 사이에 팽팽한 긴장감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주주총회장의 문이 열리고 강재인이 당당한 모습으로 들어섰습니다. 모든 사람의 시선이 그녀에게 쏠렸습니다. 황기찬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굳어버렸습니다. 강재인은 마이크 앞에 서서 힘있는 목소리로 선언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주 여러분. 저는 오늘부로 YL그룹의 지분 51%를 확보한 새로운 최대 주주 강재인입니다. 장내에 엄청난 파문이 일었고 곧이어 우레와 같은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오늘부터 YL그룹은 과거의 모든 비리와 부정을 끊고 투명하고 정의로운 경영으로 새롭게 태어날 것입니다. 저 강재인이 앞장서서 임직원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YL그룹의 역사를 써내려가겠습니다. 며칠 후 강규철 회장의 묘지 앞에 강재인과 최자영 그리고 김도윤이 나란히 섰습니다. 아빠, 드디어 제가 해냈어요. 아빠가 제게 남겨주신 마지막 선물로 YL그룹을 되찾았어요. 이제 아빠를 배신하고 우리 가족을 파멸시킨 황기찬을 심판할 일만 남았어요. 조금만 더 지켜봐 주세요. 반드시 아빠의 억울함을 풀어드릴게요. 강재인의 목소리는 겨울바람을 타고 하늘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녀의 옆에서 최자영은 조용히 눈물을 흘리며 남편의 묘비를 쓰다듬었고 김도윤은 그런 강재인의 어깨를 따뜻하게 감싸주었습니다. 그것은 복수의 끝이 아닌 진정한 정의를 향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바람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